나쁜 며느리한테 이십 년 동안 처절하게 당하다가 한방에 복수한 할머니 이야기 들어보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마지막에 며느리가 아들한테 두에 맞고 대자로 뻗어버리는 모습 정말 통쾌했거든요. 며느리는 정말 악독했어요. 아들 앞에서는
어머니 사랑해요.
하면서도 아들이 없을 때는 저를 하녀 부리듯 했어요.
어머니, 변기 청소 제대로 안 하셨네요. 다시 해주세요. 어머니가 만든 음식 짜네요. 버릇 다시 해주세요.
제 돈도 마음대로 뺏었으면서
어머니가 깜빡하시나 봐요.
라며 치매 취급했죠. 가족들에게는 어머니가 요즘 이상해지셨다고 말하고 다녔어요. 그래서 제 말은 아무도 안 믿었죠. 심지어 제 친구들한테 시어머니가 치매라서 만남을 못하게 했다고 거짓말까지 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병원 검진 받고 오는 길이었어요. 택시를 타고 오는데 며느리 회사 근처에서 며느리 차를 봤거든요. 그런데 조수석에 헬스 트레이너가 타 있는 거예요. 이상해서 기사님, 저 차 좀 따라가 주세요라고 했죠. 며느리 차가 모텔 앞에 서더니 정말 충격적이게도 둘이 손잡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날 밤 며느리는 태연하게 회사 야근 때문에 늦었어요라고 거짓말하더라고요. 그때부터 저도 연기를 시작했어요. 바보인 척하면서 증거를 모았죠. 불륜사진, 제 돈 쓴 영수증, 욕하는 녹음까지요. 가족 모임 날 며느리가 저를 요양원에 보내야 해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또렷하게 말했어요. 그 전에 보여줄 게 있어. 태블릿으로 모든 증거를 공개했죠.
안 돼!
라고 소리치며 빼앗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. 아들이 라고 물으니까 며느리는 벌벌 떨고 있더라고요.
이게 정말이야?
그런데 아들이 갑자기 무표정한 얼굴로 며느리한테 다가가더니 딱 온 힘을 다해 볼을 때렸어요.
이건 바람핀 몫이야.
며느리가 거의 날아가다시피 하면서 그대로 주저앉더라고요. 그런데 주저앉아서
여보, 나 때리는 거야?
라고 하는 순간 또 딱 아들이 주저앉은 며느리에게 따귀를 또 날렸어요.
이건 우리 엄마를 치매 환자로 만든 몫이야.
며느리가 대자로 뻗어버렸어요. 온 가족이 숨도 못 쉬고 지켜보고 있었죠. 그때 제가 마지막 한 방을 날렸어요. 그래, 진짜 바보는 누구였을까? 나를 치매라고 한 내가 바보였지. 며느리가 바닥에서 기어나오면서
어머니, 제발 용서해주세요.
라고 빌었지만 저는 냉정하게 말했죠. 이미 변호사한테 고소장 넣었어. 아들도 당장 이혼하고 집에서 나가라고 선언했어요. 결국 며느리는 비틀거리면서 캐리어 하나 들고 쫓겨났죠. 이십 년 만에 완벽한 복수였어요. 이 사연이 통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